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어, 스맨파의 논란이 좀 많아서 제가 거의 매일 전달을 하고 있는데, 먼저 잠깐 알릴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하차 논란이 있었던 엠비셔스의 정우에 대한 제작진의 답변이 나온 것인데요. 정우가 먼저 쉬겠다고 말을 한 건 사실이고 어떤 제작진의 개입은 특별히 없었는데, 방송 후에 정우가 무책임하다면서 비난을 엄청 많이 받자 아마 정우가 그런 상황을 좀 피하고 싶어서 그런 식으로 올린 것으로 파악이 되었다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음, 일단 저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차를 강요했다가 폭로를 실제로 당했는데 만약에 또 이번에 거짓말을 하면 다음에 당연히 또 폭로할 위험이 있는데 굳이 이번에 뭐 거짓말을 할 필요 있었을까라고 생각은 되는데 이후 상황을 봐야겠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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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근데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지금 스맨파의 규칙, 이게 과연 공평한가, 이대로 두어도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작진은 두 가지의 강력한 힘이 있거든요. 바로 규칙을 설정할 수 있는 권한과 편집 권한, 이 두 가지인데요. 이 두 가지를 이용하면 사실상 저는 참가자의 실제 행동과 상관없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원하는 대로 캐릭터를 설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이런 서바이벌에서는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엠넷은 어, 악마의 편집, 그리고 분량 등의 편집에 대한 논란이 많은 거죠. 근데 저는 오늘 그런 편집 쪽이 아니라 나머지 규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엠넷은 투표에 대한 좋은 글씨가 있으니까 더 투명하고 조심스럽게 투표 시스템을 다뤄야 할 텐데요. 근데 이렇게 관심이 많은 방송에서 이해가 안 되는 규칙들이 많았어요. 순서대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방송은 방송 시작 전 칠월에 공개한 글로벌 K댄스 영상 온라인 점수를 방송의 중반인 삼 차 미션에 포함시켜서 방송의 흐름과 결과가 다르게 나와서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죠. 이미 방송은 한참 진행이 돼서 방송을 통해서 이제 참가자들의 실력을 보고 팬덤 형성이 되었는데, 방송 전에 한 투표를 도입을 해서 방송 전에 인지도가 높았던 팀이 유리하고 인지도가 낮았던 팀들이 탈락 배틀을 하게 되었죠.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어떻게 해도 좀 논란이 되었을 것 같아요. 방송 후에 형성된 팬덤이 뭐 반드시 실력 순서대로는 아니니까요. 방송 전에 선입견 없이 투표했던 것이 더 의미가 있다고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때도 엠비셔스나 뭐 원밀리언, 뭐 와이지엑스 등 인지도가 높아서 유리한 팀이 있었죠. 그래도 방송 전에 투표하는 것이 모든 팀의 순수한 인지도 싸움이 아니라 이미 방송으로 팬덤을 확보한 엠비셔스란 팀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방송 전에 투표를 받았어야 했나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다음 사 차 미션에서도 있었는데요. 삼 차 미션에서 해외 아이피의 참여가 가능했었는데 사 차 미션에서는 유튜브에서 해외 아이피 참여가 막혔다는 댓글들이 많았거든요. 실제로 제가 그래서 확인해 본 분들도 유튜브에서는 참여가 되지 않아서 엠넷 플러스 앱을 통해서 투표에 참여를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해외 커뮤니티에 물어보면 이런 가입 절차를 거쳐야 하는 엠넷 플러스 때문에 그냥 사 차 미션을 포기한 사람들이 많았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쩌면 삼 차 미션은 미션 이름이 글로벌 K-댄스 미션이라서 해외 아이피의 참가를 그 미션만 허용한 것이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사 차의 메가크루 미션 이후에 비신곡 안무 창작 미션에서는 다시 유튜브에서도 해외 아이피 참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애초에 해외 아이피는 외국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 세계에 있는 한국인들이 있는 거니까요. 더욱이 이 댄스 시리즈를 통해서 전 세계 투어까지 노리고 있는 엠넷이 외국인이라고 해도 투표를 막을 이유도 없습니다. 어쨌든 삼 차 미션에서는 유튜브에서도 해외 아이피로 가능했던 투표가 사 차 미션에서는 막혔다가 오 차 미션에서는 다시 열렸다는 것인데요. 이게 단순한 오류라고 해도 투표에 오류가 생기는 것이고, 오류가 아니면 이렇게 했던 이유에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럼 결과적으로 이로 인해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방송 전에 투표를 받았던 삼 차 미션 결과를 보면 방송을 통해 유명해진 엠비셔스, 그리고 유튜브가 이미 천만 채널로 유명한 원밀리언, 그리고 빅뱅이나 블랙핑크 등과 해외 투어를 다니면서 해외 개인 팬클럽까지 생긴 와이지엑스 등이 인기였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스트절크가 사 위를 했었죠. 사 차 미션 온라인 대중평가 순위를 한번 볼게요. 방송 전부터 인지도가 높았던 네 팀 중에서 세 팀은 방송 이후에 인기까지 올라가서 역시 탑쓰리를 그대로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유독 이 위에 있던 와이지엑스가 칠 위 꼴찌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이건 저지의 점수가 포함되지 않은 온라인 조회수와 좋아요만 포함한 순위인데도 그렇거든요. 어쩌면 해외 투표가 막혔던 것이 데이터로 결과가 확인되는 것일 수도 있겠어요. 왜냐면 모든 참가팀 중에서 유독 해외 인지도가 가장 높고 인기가 많은 팀이 와이지엑스였기 때문이죠. 어쨌든 해외에서 스맨파를 보는 사람들은 해외의 케이팝 스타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거기에 가장 유리한 팀이 와이지엑스였죠. 아무리 와이지엑스가 방송에서 아쉬운 모습이 많이 나왔고 해당 미션의 영상의 퀄리티가 좀 아쉬웠다고 해도 기존에 있었던 팬덤이 쉽게 이탈하진 않거든요. 지금 엠비셔스도 초반에 다소 아쉬운 모습이 있었지만 고정 팬덤이 계속 기본적인 온라인 순위를 유지시키고 있거든요. 어쨌든 실제로 해외 투표가 어려워져서 숫자가 급감을 했다면 가장 손해일 팀은 와이지엑스라는 것이고, 와이지엑스는 온라인 순위 꼴찌를 하고 그 회차에서 탈락을 합니다. 다음으로 얘기할 것은 형평성 논란인데요. 크루 미션에서 엠넷은 준비된 비지엠을 지정해줬습니다. 쇼미더머니 등 자사방송과 연계된 듯한 아티스트들이 나오는 듯 보였는데요.
그것을 의식해서 그런지 어쨌든 두 팀은 상관없는 아이돌 팀이 등장을 했는데요. 근데 이렇게 되면 반대로 강한 팬덤을 지닌 아이돌 곡을 받은 팀이 유리해지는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아이돌 팀의 팬덤은 진짜 그냥 무조건 본인 팀을 응원하니까요. 그래서 확인해보면 스트레이키즈의 곡을 받은 앰비셔스와 엔시티 멤버의 곡을 받은 위덴보이즈가 있네요. 이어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뮤즈 오브 스맨파의 게스트도 형평성 논란이 있습니다. 여섯 팀 중에서 세 팀만 강력한 팬덤이 있는 스우파 멤버가 참여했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다른 게스트들도 댄싱 나인 등의 참여로 유명하다고 해도 이 스맨파 시리즈의 전작인 스우파 멤버들의 영향력과는 엄청나게 비교할 수가 없죠. 실제로 항상 조회수 순위는 하위권이었던 뱅크투는 프라우드먼과 함께했고 조회수 집계가 현재는 오류로 정지되어 있는데 그 전까지 보면은 처음으로 상위권 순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스우파 멤버가 게스트로 참여한 팀들은 기존에 하던 댄스 장르를 그대로 할 수 있었지만 다른 게스트들은 댄스 스포츠, 현대 무용 등으로 장르까지 퓨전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살펴보면 스우파와 함께해서 이점을 가진 팀은 뱅크투 브라더스, 앰비셔스, 위덴보이즈입니다. 공교롭게도 아이돌 곡을 받았던 두 팀이 이번에도 모두 해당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참가자들에겐 선택권이 없었고 그냥 제작진들이 정해놓은 거죠. 차라리 곡도 미리 정해진 곡들 중에서 방송에서 참가자들이 선택할 수 있거나 요번에도 게스트들은 정해져 있지만 그 중에서 어떤 게스트와 팀이 매칭을 할지는 방송에서 정하는 거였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단히 얘기해보고 싶은 것은 온라인 대중평가 점수의 산정 방식인데요. 제가 사 차 미션에서 온라인 대중평가의 순위 때문에 위덴보이즈가 탈락 배틀에 갈 가능성이 없다고 리뷰를 했었는데 위덴보이즈가 실제로는 탈락 배틀에 가서 제가 낭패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근데 당시에 제가 리뷰를 하면서 온라인 대중평가 점수가 삼 차 때처럼 백 점씩 차등일 경우의 예상인데 혹시 이게 바뀐다면 어, 순위도 영향을 줄 거고 이상하겠다라는 말을 덧붙였는데요. 실제로 삼 차에서는 천 점 만점에 백 점씩 차등을 줬던 온라인 점수가 사 차로 와서는 천이백 점 만점에 오십 점씩 차등을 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우파 때는 어떻게 했나 확인해 봤더니 스우파는 삼 차 때는 오십 점씩 차등, 사 차 때는 삼십 점씩 차등을 했더라고요. 근데 도대체 이건 누가 어떻게 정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미리 뭐 고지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때마다 차등 점수를 뭐 백 점, 오십 점, 삼십 점 이렇게 바꾸는 거면 사실 이걸로 제작진이 탈락 배틀을 누가 가게끔은 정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물론 스맨파의 점수를 계산해보면 사 차에서 이 온라인 대중평가를 백 점씩 차등했다면 그 저지 점수와 상관없이 그냥 온라인 대중평가 순위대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 뭔가 저지 점수로 영향을 주기 위해서 오십 점으로 바꾼 것 같은데요. 근데 문제는 그럼 이 오십 점은 어떻게 정했냐는 거죠. 이걸 삼십 점으로 할 수도 있고 뭐 사십 점, 칠십 점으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 계속 바뀌니까. 그럼 제작진이 어떤 의도를 가진다면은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앞에 저지 점수를 그렇게 막 일 점, 이 점 막 그렇게 평가하지 말고 온라인 점수처럼 똑같이 그냥 순위로 나눠서 거기도 똑같이 뭐 백 점이나 오십 점 이렇게 차등으로 주는 방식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그 평가의 차등 점수를 미션을 공지할 때 미리 공지를 하는 것이 오해를 사지 않는 방법이겠죠. 어쨌든 현재 진행 중인 뮤즈 미션은 지금 유튜브에서 그 원밀리언 영상이 오류가 나서 그냥 전체 투표를 중지해 놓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뭐 엠넷의 잘못이 아니니까 어, 엠넷을 탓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제가 방송을 리뷰하는 것도 방송이 재밌어서 리뷰를 하는 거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방송이 좀 더 좋아지길 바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논란을 제작진들이 고민을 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갈 것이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